여러분들 영어 자막으로 그렇게 쳐주면 안 돼요? 그에게 키스는 가벼운 스킨십일 뿐. Did he break up with his BF? 뭐라는 거야, 씨발. 그는 박살을 냈었다. 그의 BF에. 한국어로 못해? 번역기 돌려. 구글 번역기 몰라. 구글 트랜스 워즈. 개새끼야. 오빠 남친이랑 헤어졌니? 아, 진짜 뭐 다 이렇게 어쩜 이렇게 잘 알아듣니? <clears throat> 아, break up이 헤어지다. 아우, 아가리 break up! 막 영어 변태들 다 나왔어. He just said he never been in a relationship with him. 어, 좋아요. 이지랄. 이지랄. 좋아요. 그는 단지 그를 relationship으로만 만나고 있는 상태야. 완벽한 해석이야. How they were BF I saw video they even date. 아, 데이트한 영상을 봤었는데 그들이 아직도 사귀는 줄 알았다고? 쌉쳐. Kissed, 키스하는 영상 봤다고 민호 형이랑. 여러분들 영어 자막으로 그렇게 쳐주면 안 돼요? 그에게 키스는 가벼운 스킨십일 뿐 이라고 그렇게 해줘. 학두에게 키스란 가벼운 스킨십일 뿐. <laughs> 강학두는 그 정도 스킨십은 우스워한단다 라고 쳐줘. 오, 좋아요. 야, 삐삐가 쳤어. For him, it is just a casual greeting. 그에게 단지 일반적인 스킨십일 뿐. 아, 난리가 났어. 아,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뭐 나만 이미지 망가질 수 없지. 우리 글로벌하게 가야 되니까 디노 형도 음해를 하자. 상대방 디노도 키스는 우스울 뿐이라고. 아, 좋다 좋다. 그렇게 쳐줘. 웃을 뿐 이지랄. <laughs> 디노 feels the same. <laughs> 그도 같은 마음일 뿐. 아, <clears throat> 왜 디노님도 학두님처럼 만들어요? 아우, 나만 망가질 수 없지.